안녕하세요. KRC 권호숙 대표입니다. 아주 익숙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제 영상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이 장소가 아마 아주 익숙할 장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푸트리 하버에 위치하고 있는 서던 마리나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 콘도를 찍었지만은 이번에는 저희가 펜트하우스를 한번 찍고자 나왔습니다. 펜트하우스는 여기는 이제 70평대, 60평대 이렇게 있는데요. 딱 4세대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60평대 마지막 한 세대가 남아 있어서 오늘 그 유닛을 찍으러 나왔는데요. 저와 함께 보시자고요. 우선 들어오는 입구가 여기를 보시면 아, 좁네 하시겠지만은 한번 보세요. <laughs> 시야를 엄청 평야를 보는 것 같죠? 근데 평야가 아니고 바다랑 다 같이 볼 수 있는 view입니다. 우선 주방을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형태인데요. 메인 주방에 가시면 안에 이렇게 다시 새로 있습니다. 여기 빌트는 다 돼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바깥에 가면 메이드방이겠죠. 주방이랑 제일 가까운 곳이 메이드방이기 때문에 메이드방에 여기 걸레를 빨 수 있고 세탁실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화장실이랑 메이드 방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메이드는 어디라 가도 바로 주방 옆에 붙어 있는 방이 메이드로 사용을 많이 하신데 이 또한 똑같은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어서 제가 이 문을 닫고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방은 이제 아무래도 여기 별도의 공간으로 있다 보니까 손님이 오시거나 하실 때 좀 번거로움이 없지 않아 있겠죠. 또한 장점은 깨끗하다는 점. 주방이 안에가 안 보이니까 깨끗한 점이 있는데 불편함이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아서 요 바깥에도 오픈되어 있는 주방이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보시면 주방에는 아무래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창고처럼 해가지고 식자재나 이런 것들을 수납장 짜가지고 공간에 활용하시면 참 좋은 장소 같아요. 그리고 저희 한번 밖에 한번 view를 한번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날씨도 좋은데 view는 더 좋네요. 저 한번 보세요. 바다 보이죠? 학교랑 다 보이네요. 다 보여. 청사도 보이고 푸트리 하버의 호텔 쪽도 다 보이고 진짜 너무 view가 너무 좋지 않아요? 하늘도 너무 예쁘고 오늘 구름도 예쁘고 아유. 그리고 보이는 대로 <laughs> 말씀을 드리면 사실 카메라 보다가 <laughs> 직접 보면 더 예쁘답니다. 이거를 진짜 완벽하게 못 담아드리는 게 진짜 아쉬워요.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가 이제 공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화장실이 제일 먼저 만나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인데 이제 안에 화장실도 하나 있고 방 있고 view는 똑같이 저희가 아까 거실 테라스에서 나가서 보는 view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반대쪽에 우리나라 보면 방이 3개 구조면 3베이라 그러죠. 오른쪽 왼쪽 나눠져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시면 방에 이제 2개가 더 있고 또 스튜디오 방이 또 하나 있어서 3+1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여기가 이제 문이 없는 방을 스튜디오 방이라 그러는데요. 요런 공간이랑 양쪽에 이렇게 같이 방이 마주보고 있는 이러한 구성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어디나 거의 비슷하게 구조가 나와 있지만은 다른 거는 view를 따라잡을 수 없다는 게 큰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층고 높이가 마지막에 펜트하우스 집이기 때문에 굉장히 높다는 거, 더 시야가 뭐 시원하다 그래야 되나요? 이런 느낌이 조금 달라요. 그리고 여기는 메인 방이죠. 여기 안방에 보시면 이제 세면대가 다른 구조하고 틀리는 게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욕조 있고 샤워 부스는 다 똑같이 있는데 층고 높이 자체가 조금 다른 집하고 굉장히 높습니다. 그 세면대가 두 개라는 거하고 그 차이가 있고 또 면적이 펜트하우스답게 좀 크죠. 훨씬. 여기가 평수로 보면 한국의 67평인데요. 실제 면적도 여기는 뭐 전용 면적 따로 있고 실평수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실제 면적이 67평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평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저희가 이제 소개는 일단은 내부적으로는 저희가 다 했는데요. 무엇보다도 주방의 장점과 그 다음에 테라스의 장점과 그 다음에 view의 장점이 항상 일치한다는 것이 아마 펜트하우스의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또 메리트 있는 게 한국 분들은 사실은 뭐 가격에 조금 예민한 편이더라고요. 왜냐하면 이 가격이 내 집의 가치가 어느 정도 될 것인지, 향후에 부동산의 가치가 어떻게 될 것인지 사실 그게 큰 관건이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 저는 이 가격에, 이 위치에, 이 view에, 이 크기에 정말 너무 괜찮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한 번 더 제가 펜트하우스를 찍게 되었습니다. 가격 보시면 이 정도 평수는 솔직히 여기 말레이시아도 비싸다고 느끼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요. 이게 비싼 가격이 절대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leasehold가 freehold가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한국처럼 토지와 건물의 소유가 다 되기 때문에 그 가격이 leasehold와 가격은 조금 다르다고 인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토지가 건물이 다 등기가 되는 나라에 살았기 때문에 그게 되어야지만이 또 편안하세요. 나중에 팔 때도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그걸 참고하시면 이 평수 같은 경우는 10억이 조금 안 됩니다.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에 굉장히 가성비 대비 퀄리티가 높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게 view가 만약에 이 콘도가 한국에서 <laughs> 요대로 갔다면 이게 도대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물론 뭐 다 다르겠죠. 위치에 따라 금액에 따라 다 다른데 이 정도 가격의 삶의 질이 평가가 될 때 정말 높은 곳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다시 이 유닛을 우리 한국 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어떠실까요? 너무너무 좋지 않나요? 네, 여기까지 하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서울 본사하고 조에다가 전화를 주십시오. 언제든지 저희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